나결백은 생전 처음 보는 여성, 허거짓한테 성범죄 고소를 당했어. 자기가 하지 않은 일인데 경찰 조사를 받고 주변 시선도 싸늘해졌지. 다행히 끝까지 억울함을 증명해서 무죄 판결을 받았지만 그동안 입은 피해는 어마어마했어. 고소당하면 당하기만 해야 할까? 절대 아니야. 나결백은 허거짓을 무고죄로 고소할 수 있어. 무고죄는 누군가를 형사처분이나 징계처분 받게 할 목적으로 공무원에게 허위 사실을 신고했을 때 성립되는 범죄야. 처벌 수위도 강해. 십 년 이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 벌금. 여기서 끝이 아니야. 만약 돈을 요구했다면 공갈죄, 에스엔에스나 주변에 떠벌려 명예를 깎아내렸다면 명예훼손죄까지 붙을 수 있어. 그리고 손해배상 청구도 당연히 가능하지. 실제 판례도 많아. 택시기사한테 아무 일도 없었는데 성추행 당했다고 신고한 여성, 징역 육 개월. 성매매 후 강간당했다고 꾸며서 돈까지 뜯은 여성, 징역 일 년 육 개월. 여기서 포인트 하나. 상대방이 무죄를 받았다고 해서 고소인이 자동으로 무고죄가 되는 건 아니야. 허위라는 걸 알고 거짓으로 신고했을 때만 성립돼. 그러니까 무고죄가 무서워서 억울한 일을 참을 필요는 없어.